냄새, 유황이 막 올라와요, 밑에서. 그 나는 이제 우리는 좀 늦게 갔지. 늦게 들어가니까 막 우리 보고 화내면서 나가라고 막. 그 우리밖에 없어. 이런데 다섯 시 지나면 이 사람들도 다 집에 가요. 여기서 사람들 사는 거 아니야. 어, 그 단체 여행자를 위한 욕장도 있네요. 그러니까 다섯 시까지만 놀 수 있어. 왜냐면 이 사람들 퇴근하거든. 다 유황이야, 유황. 막 서퍼. 그래가지고 하여튼 뭐 굉장히 온도 고온의 이런 유황인데 유황 냄새 때문에 머리 아파가지고 이거 못 있어 오래. 이런 건 다 정글의 법칙이야. 조작 법칙이야. 아무도 안 살아요. 그냥 이렇게 흉내만 내고 있지. 그 뭐 어떤 뭐 이런 문신하는데 이건 뭐 열려 있더만 다 퇴근하고. 어, 자세히 보면 여기 어, 여기 수영장 같은 게 있는데 인공 수영, 아, 자연 수영.